노엘이는, 노엘이네 유치원은 표시로 돼 있어?
이 사실에 하나로 합쳐져
하나로 합쳐져 있어? 그렇구나.
아, 남자 화장실 안에 여자랑 남자를 다 같이 쓸 수 있겠나 봐. 그럼 안 되는데?
음. 잘 나눠져 있으면 돼. 칸이 잘 나눠져 있으면.
칸이 잘 나올 수 있지?
응. 불공평해? 왜? 여자가 너무 많아? 여자 칸이 너무 많아? 근데 여자가 남자보다 더 화장실을 옷을 내리고 하는 게 불편해서 더 많은 게 공평한 거야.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응? 남자는 바지 쑥 내리고 바로 쉬하면 되지만 여자는 팬티까지, 어, 그럼 되지만 여자는 더 앉아서 쉬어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게 공평한 거야.
팬티는 같이 내죠.
노아, <clears throat> 노아랑 똑같은, 노아랑 나이가 똑같다고 노아가 힘이 더 세지, 여자보다.
응.
그러면은 똑같이 무거운 걸 들면은 불공평하지.
어,
여자가 조금 더 가벼운 걸 들어야 되지.
어, 아니면 내가 더 무겁게 되구나.
맞아. 그게, 그게 더 공평한 거야.
나는 알아. 아빠한테 배웠잖아, 저번에.
응, 맞아. 또 알아. 그래서 여자가 더 화장실이 넓고 칸이 많은 게 공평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노엘이보다 많이 먹고 해야 할 일도 내가 노엘이보다 많고 그러니까 생 선물도 내가 노엘이보다 더 많이 받아?
노래보다 이미 많이 받았잖아.
어. 내가 먼저 태어나서 받은 게 더 많으니까 삼 년.
응,
삼 년 동안 내가 어 크리스마스 선물 세 개 받고 생일 선물 세 개 받고 그 다음에 어린이날 선물 세 개 받고 할로윈에도 많이 세 개 받고 엄청 많이 받.
그치. 기도선, 노리찡, 기도선.
오늘 좀 길다.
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주신 건강한 노아가 지금 열이 많이 내리고 다시 씩씩한 그리고 밝고 <clears throat> 멋진 노아로 돌아왔습니다. 주님 노엘이도 다시 씩씩하고 건강하고 귀엽고 멋진 목소리를 가진 노엘이로 빨리 돌아올 수 있게 주님께서 노엘이 건강을 보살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지혜의 중요성.
음, 잠언 사 장. 아빠랑 같이 읽을까? 아빠가 읽을까? 아빠가? 알았어.
잠언, 잠언 사 장. 아들들아. 어? 아들들이 누구지?
나랑 노엘이.
너희는 아버지의 교훈을 듣고 순종하며 순종하여 총명을 얻어라. 내가 너희에게 선한 가르침을 주리니 내 가르침을 잊지 마라. 내가 어려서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고 어머니의 온순한 사랑을 받는 자였을 때 아버지는 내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 너는 내 가르침을 마음에 굳게 새겨 내 명령들을 지켜라. 그러면 살 것이다. 지혜를 얻고 총명을 사거라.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그것에서 떠나지 마라. 지혜를 잊지 마라. 그러면 지혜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지혜를 사랑하면 그것이 너를 지켜줄 것이다. 지혜가 최고이니 지혜를 사거라. 내 모든 소유를 가지고 총명을 사거라.
총명이랑 지혜는 하나님의 뜻에서만 팔지 않아?
맞아. 하나님, 그러니까
근데 하나님은 돈 안 주고
하나님이 그만큼 지혜와 총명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다른 가지고 싶은 다른 것을 구하지 말고 지혜와 총명을 구하라는 뜻이지. 지혜를 존중하여라. 그러면 지혜가 너를 높여줄 것이다. 지혜를 취하여라. 그러면 너를 영예롭게 해줄 것이다. 지혜가 네 머리에 아름다운 화관을 씌워주며 영화로운 면류관을 줄 것이다. 내 아들아, 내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그러면 너의 생명이 길 것이다. 나는 너를 지혜의 길로 인도하고 곧은 길로 이끌 것이다. 내가 걸을 때 네 걸음이 방해받지 않고 네가 달릴 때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교훈을 굳게 붙들고 놓지 마라. 교훈을 잘 지켜라. 그것이 네 생명이다. 악한 사람들의 길에 발도 들여놓지 말고 악인들의 길로 다니지 마라. 그 길을 피하고 그 길에 서지 마라. 그 길에서 돌이켜 지나가라. 저들은 죄를 짓지 않으면 자지 못하며 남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잠도 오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런 나쁜 사람들이, 그치?
응.
저들은 부정하게 얻은 음식을 먹고 폭력으로 얻은 술을 마신다. 의인의 길은 통, 동틀 때의 첫 햇살 같아서 점점 환해져 정오의 해같이 될 것이다. 악인들의 길은 짙은 어둠 같아서 무엇에 걸려 넘어졌는지도 모른다. 내 아들아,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 말들을 귀담아 들어라. 내 말을 잊지 말고 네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라. 내 말은 깨닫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온몸을 건강하게 해준다. 무엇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더러운 말을 피하고 거짓말을 하지 마라. 앞만 바라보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것에 시선을 두어라. 너의 발걸음을 곧게 하고 네 모든 길을 곧게 하여 안전하게 행하라. 곁길로 벗어나지 말고 네 발을 악으로부터 멀리하여라. 나쁜 곳으로 가지 말고
아으로부터 멀리해?
음, 악으로부터 멀리. 우리 노아랑 노엘이는 아주 잘하고 있어. 그치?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다른 사람을 돌볼 줄 아는 멋진 노아랑 노엘이지.
노엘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기도손? 도움겠지? 했어? 넌 노아가 기도할까?
어,
오늘 말씀으로 알았지?
어.
기도.
하나님, 하나님이 오늘 아빠, 아버지의 말씀을 존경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들이 우리 모두를 포함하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귀담아 듣고 그 말씀을 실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쁜 자들이 있는 길로 가지 말고 나쁜 자들이 있을 땐 돌아가지고 착한 길로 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저희도 나쁜 사람과 어울리지 않고 친해지지 않고 말을 섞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멋진 기도였어.
네, 다시 잘.
어.